다음은 클래스 밸런스 패치입니다. 공통으로 마법사 클래스의 최대 마나량을 십 퍼센트 증가시켰습니다. 자, Warlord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방패 격동, 방패 밀치기. bash에 들어있는 모든 방어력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약 십 퍼센트가 올랐네요. 증오의 함성. 증오의 함성이 공격 적중 시에서 몬스터에게 공격 적중 시, 그러니까 이제 몬스터에게만 증오의 함성 쉴드 게이지 이십 퍼센트 회복이 적용이 되는 걸 볼 수 있겠습니다. 가디언의 낙뢰, 피브이피 시 피해량을 이십일 점 일 퍼센트 감소시켰다고 하네요. 직업각인, 고독한 기사, 각인 효과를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습니다. 다음 디스트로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비 크러쉬, 행운의 코어가 기존에는 삼십 퍼센트 확률이었는데 요번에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확률이 좀 더 올랐네요. 퍼펙트 스윙, 날카로운 해머 적중 시 출력되는 히트 이펙트, 연출 및 효과음을 개선하였습니다. 재련 효과가 변경이 되었네요. 퍼펙트 스윙, 기존에는 원래 레이드 몬스터인 경우에 피해량이 칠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하는 거였는데 요번에 낙원의 문으로 인해서 보스 등급 이상의 몬스터인 경우 피해량이 칠십오 퍼센트까지 증가한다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배틀마스터입니다. 오 위 폭세진, 스킬 시전 중 경직의 면역이 되도록 변경이 되었고요. 오 위 풍신초래, 타격당 피해량을 삼십 점 칠 퍼센트 증가시켰습니다. 홀딩 시간과 타격 횟수를 다음과 같이 변경이 되었네요. 기존에는 홀딩이 사 초고 타격 횟수가 십칠 회였는데 변경되고 나서는 홀딩 삼 초에 타격 횟수 십삼 회로 바뀌었네요. 성장 공격 tripod 효과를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습니다. 과회전 tripod 효과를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습니다. 폭풍소환 tripod 효과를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습니다. 재련 효과 방천격, 남다른 격이 시전 중 받는 피해 증가 효과가 백 퍼센트로 증가하는 거였는데 이 백 퍼센트가 삭제가 되었습니다. 오 위 풍신초래, 기존 폭풍소환 tripod 사용 시 적중할 때마다 대상이 풍신초래에 받는 피해가 십 퍼센트씩 최대 백오십 퍼센트까지 증가한다 해서 폭풍소환 tripod 사용 시 적중할 때마다 대상이 풍신초래에 받는 피해가 십이 퍼센트씩 최대 백팔십 퍼센트까지 증가한다로 바뀌었네요. 다음은 인파이터입니다. 맹호격, 파쇄강타, 심판에 있는 파티원에게 받는 피해 증가량이 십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밀고나가기, 밀고나가기는 경직 면역이 추가되었고요. 죽음의 선고, 마음의 눈이 원래는 공격속도가 십오 퍼센트 증가에다가 재사용 대기시간 이 초 증가였는데 재사용 대기시간이 이 초가 없어지고 공격속도 십오 퍼센트 증가로 바뀌었습니다. 용의 강림, 흑룡의 강림, tripod 효과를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습니다. 기존 공격하여 적에게 주는 피해는 동일하고요. 피격된 적의 채공시간이 증가한다가 추가되었네요. 다음은 기공사입니다. 파쇄장, 내공방출, 회선 격추에 있는 공격력 증가량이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오 퍼센트가 증가되었습니다. 그리고 투지 강화 tripod 효과가 다음과 같은 스킬의 tripod 효과와 서로 합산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바드, 천상의 연주, 격렬한 연주, 음파진동, 광휘의 음파, 홀리나이트, 신의 분노, 분노 표출 등이 이제 합산되도록 다시 변경이 되었죠. 풍래 일광포, 표적 삭제, tripod 시 차지 속도를 보다 빠르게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폭발적인 공격 tripod 효과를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습니다. 다음은 창술사입니다. 사두룡격, 덧난 상처 tripod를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습니다. 다음은 서머너입니다. 마력질주, 파괴전차 tripod 효과를 다음과 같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파우르, 푸른 불꽃 파우르 tripod로 효과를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습니다. 전기폭풍, 유도폭풍 tripod 효과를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습니다. 켈시온, 명령 스킬, 낙뢰의 피브이피 시 고대 기운 획득량을 삼십구 점 일 퍼센트로 감소시켰습니다. 다음은 아르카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쿼드라 엑셀레이트, 스크래치 딜러, 리턴이 치명 적중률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오 퍼센트 증가하였고요. 인피니티 샤워, 회피의 달인 tripod 효과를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습니다. Dancing of Flower, 피브이피 시 피해량을 십사 점 일 퍼센트 증가시켰습니다. Secret Garden, Secret Chance tripod 효과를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습니다. Spiral Edge, 스킬의 모션 속도를 좀 더 빠르게 변경하였습니다. 다음은 바드입니다. Sound Illusion, 이동기 cool time이 십이 초에서 십 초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사운드 쇼크, 스티그마, 빛의 광시곡, 음표 뭉치, 율동의 하프에 있는 낙원 지속시간이 일 초 더 증가되었습니다. 전투 특성으로는 파티원에게 적용되는 용맹의 세레나데 스킬의 buff 효율과 세레나데 게이지 획득량 개수를 사십 퍼센트 증가시켰다고 하네요. 다음은 데빌헌터입니다. 덤블링, 이동기 쿨타임이 십 초에서 팔 초로 변경이 되었고요. 나선의 추적자, 에이티 제로 투 류탄, 이퀄리브리엄에 들어있는 치명타 적중률 십오 퍼센트가 이십 퍼센트로 약 오 퍼센트 상향 조정받았습니다. 샷건 연사는 경직 면역이 추가되었고요. Meteor Stream, 비열한 공격, tripod 효과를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습니다. 아이덴티티, 샷건 근접 피해 적용 범위를 이십 퍼센트 증가시켰습니다. 샷건 근접 피해 적중 시 추가 히트 이펙트가 출력되도록 변경이 되었다고 하네요. 다음은 블래스터입니다. 포탑 소환, 곡사포, 강화탄에 있는 방어력 감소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받았습니다. Plasma Storm, cool time이 이십사 초에서 이십 초로 변경이 되었고요. 경로 tripod 효과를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습니다. 전방 포격, 집중 포격 tripod 효과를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습니다. 미사일 폭격, V파괴 파괴 레벨 일 레벨 효과 추가가 되었고요. 공중 폭격, 무자비한 폭격 tripod 효과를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습니다. 네이팜탄, 기존 네임드 이상 등급의 몬스터에게 주는 피해량이 칠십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춤추는 화염 tripod 사용 시 오 초간 유지되는 강력한 화상을 입혀 폭발 피해량의 백오십 퍼센트의 추가 피해를 삼백 퍼센트의 추가 피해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호크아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Atomic Arrow, Rapid Shot, Sharpshooter에 있는 파티원에게 받는 피해 증가가 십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Arrow Shower, 회피의 달인, 회피율이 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변경이 되었고요. 크레모아 지뢰, 불벼락 tripod 효과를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습니다. 디엠, 사이, 원거리 설치, tripod 효과를 다음과 같이 변경하였습니다. 집요한 추적, 스킬 시전 중 경직 면역이 되도록 변경이 되었습니다. Blade, Identity, Blade Arts 발동 시 보유 중인 블레이드 오브 개수에 따라 최대 마나량의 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의 마나를 회복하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요번 업데이트 내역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이번 업데이트 여러분들은 만족하시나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